제가 나중에 부장님한테 받은 거랑 비교하면 어쨌든 부장님이 가장 베스트였습니다.
네. 아, 진짜요?
이제 니는 내가 디젤 잘 타나 봐라.
아, <laughs> 대표님 진짜 너무, 예, 아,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대표님.
감동받으셨나요? <laughs> 저도 이 차 받고 감동받았습니다.
아, 제가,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이정명 부장입니다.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져 가고 있는데 다들 월동 준비들은 잘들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월동 준비 잘 하셔서 다가오는 겨울에는 큰 병치레 없이 무사하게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GLS 450 디젤 모델입니다. 새롭게 출시한 26년식 GLS 450 디젤 AMG 라인 모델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G580 전기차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차를 타시던 대표님께서 아시는 분을 소개해 주셔서 또 감사하게도 소개건으로 출고하게 된 차량입니다. 정말 저랑 오랜 인연이 돼서 여러모로 도움을 많이 주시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소개해 주신 대로 믿고 저에게 차량을 구입해 주신 대표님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GLS 차량 1차 검수하러 가는 길이고요. 풀사이즈 SUV답게 차가 워낙 큰 차량이다 보니까 검수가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꼼꼼히 검수해서 고객님께 좋은 차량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들어가는 보관소 입구인데 봄에 꽃이 필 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느덧 여름이 지나가지고 단풍이 지는 가을이 왔습니다. 시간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네, 11월 달도 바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차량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 저한테 키 주시면 됩니다. 이거요. 제 차입니다. 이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차가 연속으로 들어오는 중인데 여기 보시는 CLE 200 까브리올레도 GLS 차량 끝나고 또 검수를 해야 되는 차량입니다. 이 멋있는 차량도 유튜브로 보고 연락 주신 고객님이신데 제 영상을 감사하게도 봐주시고 이렇게 꿈을 사러 와주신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일단 GLS 차량부터 꼼꼼하게 검수를 해야겠습니다. 일단 GLS 차량은 전면부터 보기 전에 roof rack부터 확인을 해봐줘야 됩니다. 사실 이 차량이 길이가 5210에다가 전폭이 2030이긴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전고가 1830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성인들 키보다 훨씬 더 높은 전고인데 카캐리어 1층에서 운송이 되다가 진동 때문에 눌려가지고 이 roof rack이 찌그러지는 엄청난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사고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 roof rack 상태를 제일 먼저 확인해 봐줘야 됩니다. 차가 전고가 높아서 카캐리어를 운송할 때 제일 취약한 부분 중에 한 곳입니다. 네, 반대쪽도 이상 없습니다. 다 깔끔하고요. 네, roof rack을 확인해 줬으면은 이제 전면부부터 한번 싹 훑어줍니다. 이번에 GLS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차 검수하고 용품점에서 2차 검수가 끝나고 이 차량을 구입하신 대표님의 요청하에 나이트 패키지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마지막 마무리 영상 찍을 때 지금의 스타일과 많이 달라져 있는 상태로 영상이 찍힐 것 같은데 그것도 한 번씩 포인트를 찾아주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비싼 부품이죠. 헤드라이트 컨디션부터 checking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혹시라도 깨진 곳 있는지 checking을 해봐주고요. 네, 그리고 뭐 GLS는 하부 긁힐 일이 없겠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부 상태를 확인해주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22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하나씩 다 체크를 해줍니다. 면적이 넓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라이트 비춰가지고 혹시라도 큰 스크래치라든지 뭐 문콕이 있는지 세심하게 살펴줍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도 깨끗합니다. 뒷부분 하단부도 한 번씩 싹 훑어줍니다.
기본 물품들도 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봐 주는데, 이거는 2열에 장착하는 삼성 갤럭시 탭이죠. 예, 쿠션도 잘 와 있고요. 3열 시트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 줍니다. 네, 다시 펴지는 것도 전혀 무리 없이 잘 펴집니다. 옆부분도 라이트 비추면서 도장면 스크래치 있나 문콕 있나 한 번씩 확인을 꼭 해봐 줍니다. 도어 열어서 제일 먼저 확인할 부분이 부메스터 오디오 커버, 이 면 쪽에 굴곡이라든지 찍힘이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을 해봐 주고요. 그 다음에 black ash wood trim의 까짐이라든지 손상이 있는지 이것도 확인을 꼭 해봐줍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확인을 꼭 해봐줍니다. 시트 컨디션 상태도 확인을 해봐줍니다. 먼지가 조금씩 가라앉아 있는데 이런 건 어차피 가죽 시트 코팅할 때 때 뺏긴 다음에 광택 내드릴 겁니다. 네, 핸들 컨디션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비닐을 벗길 건데, 이번에 GLS 450 디젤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바흐 walnut wood steering wheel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말 비싼 휠인데 그립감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핸들 열선 킬 때도 열 전도율이 좋아가지고 되게 따스하게 느껴지는 그런 감각의 핸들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여기 메르세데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핸들입니다. 제 차량도 이 핸들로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스티치 확인 꼼꼼하게 잘 해봐줍니다. 전혀 이상 없죠? 네, 여기도 클리어하고요. 네, 옆쪽도 깨끗하게 클리어합니다. 네, 실내 우드 트림 상태도 육안으로 다 확인을 해봐주는데 클리어합니다. 물풀의 나무 스크래치라든지 뭐 찍힘 자국이라든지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클리어하죠. GLS GLE는 아직 아날로그 버튼들이 살아있어서 사실 이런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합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디지털로 넘어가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이런 공조장치 부분들은 이렇게 아날로그로 남아져 있는 거를 저도 되게 희망하거든요. 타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17km 뛴 완전 새 차 상태고요. 버튼들 잘 눌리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봐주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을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쭉쭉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네, 에어 서스펜션은 고장난 거 없이 작동 잘하는 게 확인이 됐고요. 네, 2열에 있는 rear sunshade 모두 작동 잘하는 게 보여지시죠? 이 차량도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차량 상태 자체는 매우 깨끗합니다. 평택항에 오래 안 있었는지 흙먼지가 묻어있는 것도 없고요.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 롤러 같은 경우에도 혹시 찢어짐이라든지 스크래치 있나 확인해 봐주고요. 전혀 없습니다. 다 나오죠? 깨끗합니다. 네, 차량은 깨끗합니다. 이 상태로 바로 2차 검수 보내서 세차 싹 하고 기나긴 용품 작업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뒤로 바로 지금 이 CLE 200 까브리올레도 검수해야 되는데 할 게 진짜 많습니다. 이것도 꼼꼼하게 검수해서 고객님의 오픈카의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을 구입해 주신 대표님께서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 전시장 바로 뒤에 있는 틴트크루라는 업체로 왔고요. 고객님 차량 얼마나 작업되는지 빨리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량은 열심히 나이트 패키지 래핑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게 막 모르시는 분들이 래핑 보면 그냥 뭐 헤라로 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보시면은 진짜 많은 공정 작업이 들어갑니다. 쪼그려 앉아가지고 이렇게 한 땀 한 땀 다 커터로 재단해야 되고, 히팅 건으로 이 래핑지 다 늘려야 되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이쪽 트렁크 lid 쪽은 잘 안 될 것 같았었는데 되게 꼼꼼하게 됐네요.
보통은 이제 도색으로 하긴 하는데 사장님, 네, 사장님이 특별히 부탁하셔가지고 <laughs> 열심히 해봤습니다.
저는 이거 도색 아니면 답이 없을 줄 알았는데. 예. 아, 맨날 제가 특별히 부탁했대. <laughs> 와, 근데 되게 잘 됐다. 이런데 굴곡들 진짜 살리기 힘들었을 텐데.
3M 고급 필름으로 해가지고 마감이 잘 나왔어요.
래핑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히팅 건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해줘야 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기술이 많이 필요하고, 이것도 래핑 허투루 하면은 금방 AS 되고 머리 아픕니다. 와, 이런 굴곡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처리 힘들 것 같은데, 아, 잘 하시네요. 여기는 이미 처리가 된 면 보이시죠? 작업 결과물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사장님, 분체 도장한 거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요? 퀄리티가?
아, 우리 또 그 분체도장만 한 20년 한 업체예요. 예.
와, 아니 이게 아무래도 이 차를 구입하신 대표님께서 이 나이트 패키징 이거 대표님 돈 주고 작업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뭐, 예, 예.
사실 지금 오마카세로 맡긴 격이어서 <laughs> 저에게 알아서 해달라고 사실 오마카세 격으로 맡긴 격이어서 기가 막힙니다.
아, <laughs> 아, 예.
작업 퀄리티가.
퀄리티로 그냥 승부하는 업체라. 예, 예, 예.
네네. 와.
비용이 뭐 조금 더 들고 시간도 좀 더 필요하긴 한데, 예.
네. 네네.
퀄리티 하나는 끝내줍니다. 예, 예.
아, 지금 딱 봐도 그렇게 느껴지고요.
<laughs>
사장님 아무튼 좀 마무리까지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약 잡기도 힘들었어요, 또 저기.
<laughs> 그러니까 도장은 이제 직접 안 하시지만 래핑은 다 직접 하시니까, 예, 대표님이 진짜 좋아하시겠네요.
<laughs> 그럼요. 예, 예. 예.
예, 돈 쓴 게 전혀 아깝지 않은 결과물입니다 지금.
<laughs> 또 뭐 쓰시다가 언제라도 뭐 좀 이상이 있거나 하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시면 돼요.
네. 아, 근데 대표님, 저희 사장님은 진짜 AS 하나는 진짜 철저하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안 맡길 수가 없습니다 진짜.
예. 예, 예. 예.
예.
<laughs>
하여튼 아무튼 다 작업 완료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정명 부장입니다. 드디어 고객님 차가 다 마무리가 돼서 3차 검수를 하러 지하주차장으로 내려왔고요. 고객님께서 특별 주문하신 이 나이트 패키지가 완성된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정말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멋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대표님 반응 보면은 마음에 드실지 안 드실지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실물 보시면 좀 더 묵직한 느낌으로 그런 GLS의 웅장한 느낌을 잘 살렸다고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라이트 비춰주면서 많은 dress-up 작업이 들어갔다 보니까 혹시라도 잘못된 부분 있나 한 번 더 checking을 해주고요. 네, 공기압도 이렇게 체크를 다 해줍니다. 38.5가 나오는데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40psi로 맞춰놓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겨울철이든 여름철이든 공기압 체크는 필수 중에 필수고요. 뒤에도 40으로 맞춰주고요. 마지막 바퀴까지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해주면 완료입니다. 네, 새로운 걸레로 휠도 한 번씩 다 닦아줍니다. 나이트 패키지 작업 때문에 이 분체 도색이 들어간 휠이어서 도색이 잘 됐는지 잘 검수를 해봐줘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GTO 작업했던 곳이랑 똑같은 업체인데 AMG 블랙 캘리퍼 도색까지도 완전 완벽하게 됐어요. 이런 작업들은 진짜 어려울 게 없습니다. 돈값 하는 데다가 맡기면은 진짜 돈값을 합니다. 뒤쪽도 휠 닦아줍니다. 이렇게 닦으면서 이제 뭐가 빠진 작업이 있나 고민 한번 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나 GLS 450 휠은 멀티스포크 휠의 간격이 널찍널찍 해가지고 닦기 참 편하고 좋습니다. 모든 휠들이 다 이와 같다면 개성이 없겠죠? <laughs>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혹시라도 까진 곳 있나 검사를 해줍니다. 이번에 26년식에서 바뀐 가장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죠. 이 walnut wood steering wheel, 요거 광을 좀 내주고요. 너무 좋아요. 이거 갖고 싶습니다. <laughs> 다 예쁘게 닦아주고요. 네, 룸미러도 깔끔하게 닦아줍니다. 이런 부분들 혹시라도 먼지 있나 다 닦아주고, 열리고 잘 닫히죠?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썬루프 쪽도 마지막으로 얼룩들 있는 거 싹 다 좀 훔쳐줍니다. 네, 이제 다 작업이 끝났는데 밖에는 정말 추운데 지하 3층은 작업하기 딱 좋은 온도입니다. 땀도 옛날만큼 나지 않고 딱 좋습니다. 이제 몇 시간 뒤면 대표님 오셔가지고 이 차량을 보실 텐데 대표님의 반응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바쁘신데 인터뷰 요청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께 지금 이 메르세데스가 첫 차이신가요?
네, 벤츠 차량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첫 차부터 바로 플래그십으로 이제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기존에 제가 GV80 차량을 운행했었는데 자녀도 2명이 있고 시골 어디 좀 다닐 때마다 짐이 좀 많아서 운전에 대한 피로감, 제가 그리고 장거리를 운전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운전에 대한 피로감이고 약간 뒤에 탄 분들이 약간 아이들도 그렇고 멀미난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기도 했어요.
<laughs> 네. 네. 아, GV80이요.
예, 그래서 에어서스가 있는, 에어서스펜션이 있는 차량을 한번 타보고 싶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승차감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
네.
그런 거를 좀 유튜브를 많이 좀 보게 됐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정명 부장님까지도 알게 된 계기가 올리신 게 있으셔서 영상이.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대표님을 소개로 만났지만은 제 영상은 또 먼저 보셨더라고요.
예. 그쵸. 이미 제가 알고 있었던 거죠.
<laughs> 네. 아, 너무 이게 또 좀 귀한 인연이 돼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예. 가장 중요했던 거는 크기도 엄청 클 뿐 아니라 당연히
네. 그쵸. 이건 5m 20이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량을 타보고 싶었는데 또 GLE나 뭐 GLS나 이제 차량 크기로 봤을 때 이제 더 압도적이다 보니까 예, 제가 또 일을 하면서 업무 특성상 또 짐을 좀 많이 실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걸 2열, 3열, 7인승 시트를 다 접었을 때에 짐을 실을 수 있는 그 공간도 또 한몫을 했고요.
네. 네. 아, 그쵸. 네. 네. 예. 네.
그래서 X7하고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laughs> 예, 엄청 고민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부장님이 합리적인 조건으로 또 이렇게 맞춰주시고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선택을 지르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X7하고 고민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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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X7하고 이제 고민을 하셨는데 X7도 정말 E급에서는 쟁쟁한 차량이잖아요.
<laughs> 예. 예.
아주 결정적인 구입하시게 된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포인트가 한 개 정도는 있으실까요?
일단은 제가 차량을 주행할 때 레이서처럼 운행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아, 그쵸. 네.
제조사마다 추구하는 이제 방향성이라는 걸 봤을 때 유튜버들 올리신 거 보면 정말 레이서 같이 달리시더라고요.
네네. 네. 아, 그쵸, 그쵸.
산 비탈길에서 막 핸들링을 막 꺾어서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시고 이게 운전할 때 롤도 하나도 없고 차체 강성도 좋고 막 그렇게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운전할 일은 1도 없죠.
그쵸. 예. 네. 네. 1도 없죠. <laughs> 일반적인 분들이 그렇게 슬라럼을 하실 일은 거의 1도 없죠, 사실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추구하는 방향성이 또 S급이다 보니까 이런 컴포트함, 결국은 이제 더 그런 컴포트함이 X7보다는 훨씬 더 위에 있지 않나.
맞습니다. 아, 대표님께서 이제 이 차를 구입을 하시면서 저한테 이제 어느 정도 비용을 주시면서 이 나이트 패키지 로고를 하셨는데 어떻게 좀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laughs> 예, 제가 길을 가다 보면 이제 일단 GLS의 차량의 이 빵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네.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전폭이나 전고나 높고 일단 전장도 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포스의 압도를 당했는데 블랙으로 많이 하신 분들을 봤는데 크롬을 잠깐 살리신 분들이 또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전폭이, 예. 네. 네네. 네.
어떻게 보면 부분적으로.
맞습니다. 네네. 네.
그걸 봤을 때 조금 all black으로 했으면 더 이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좀 무리하게 <laughs> 제가 올 흑구를 한번 만들어 달라고 이제 무리하게 부탁을 드려서 예, 그렇게 해서 해주셨는데 오늘 보니까 정말 대만족이었습니다.
네. <laughs> 흑구로 만들라고 말씀하셨죠. 예. 네. 네. 과유불급은 아닌 거죠, 대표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포인트를 딱 집어서 너무 이렇게 과하지 않게끔 만들어 드렸던 것 같고, 아, 대표님께서 마음에 드신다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진짜 <laughs> 저도 이게 이 고객님의 취향에 맞춘다고 맞추는데, 예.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작업하시면서도 이제 불안하시니까 저한테도 예, <laughs> 확인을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예, 컨펌 받고, 예, 사진 보내드리고 막 이랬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대표님께서 만족하신다니까 너무 다행이고요.
예. 예.
이게 사실 이제 대표님과 저와의 인연이 이제 제가 기존에 출고했던 고객님과의 소개로 해서 만나게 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표님도 소개 받으시면서 많이 긴가민가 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사실 말 그대로 소개로 받은 거니까.
네.
근데 이제 저랑 상담을 받아보시고 차량을 출고하시면서 그래도 좀 괜찮으셨나요?
제가 이 차를 안 할 수도 있었을 상황도 있었어요.
진짜요, 대표님?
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도 이제 차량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비용 자체 나가는 것도 제가 감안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이게 나올까 말까는 좀 다른 데도 제가 견적을 받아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네, 부장님이 가장 합리적으로 해주셔서 그 부분에서 제가 고민을 하던 찰나에 결과적으로 이제 한 방 날리신 거죠.
맞습니다. 네. 아, 그랬던가요, 대표님? 아, 예. <laughs> 네. 아, 네. 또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대표님.
카운터 펀치를. 예, <laughs> 그래서 왜냐면 뭐 유튜브 보면 이제 리스 이런 거 렌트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올리신 거 영상 보면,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그분들한테 많이 저걸 요청해서 받아봤거든요.
그냥 하시는 걸로 알았는데. 네. 네네네. 네. 아, 진짜요?
예, 근데 현실적으로 어쨌든 제일 싸다고는 하지만 제가 나중에 부장님한테 받은 거랑 비교하면 어쨌든 부장님이 가장 베스트였습니다.
네네. 네. 아, 진짜요?
예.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조건, 저희 한성자동차에서 조건이 베스트였다는 얘기가 사실 나오기 쉽지 않은 얘기인데, 감사합니다.
결국, 예. 그리고 또 더 희한한 건 보험료도 정말 소개시켜준 데서 했는데 많이 저렴해졌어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하거든요.
예, 대행하시는 분들 통해서 제가 예전에 차들 많이 해봤는데, 제가 그 인터넷으로 직접 보험사의 사이트 들어가서 가입을 하는 게 좀 더 싸기 때문에 그동안에 계속 그렇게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그냥 아예 그래 뭐 소개시켜 주셨으니까 한번 받아나 보자 하고 했는데 한 15만 원 차이가 났어요.
네. 네. 아, 15만 원씩이네요.
네, 같은 조건에.
<laughs> 와, 그럴 수가 있나?
이거
와. 예.
공개해도 되나요? 금액?
금액은 공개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제가 워낙 싸게 무사고라 오래 경력이라서 그런지 좀 워낙 싸긴 한데 원체 또 거기에다 또 15만 원이 더 싸졌어요.
네. 네네. 네. 네. 이제 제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뭐 캐피탈이라든지 뭐 보험이라든지 특히 또 이런 작업이라든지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욕을 안 먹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최고의 팀하고 작업을 하거든요.
네.
예, 최고의 팀이 옆에 있어가지고 같이 작업을 하면은 고객님들한테 나중에 이제 안 좋은 얘기를 들을 이유가 거의 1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도 사실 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가만히 계신 것 같고, 그래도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사실 저희가 한성자동차다 보니까 사실 <laughs> 저희가 뭐 정말 많은 DC를 해드리고 막 이런 딜러사는 또 아니에요.
네.
그걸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메가 딜러사다 보니까 사실 할인폭에 대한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저렴하다고 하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예.
네, 아유.
아니, 이 차량 지금 디젤이지 않습니까? 너무 조용하세요. <laughs> 바로 나오시네요.
제가 예전에 카니발 차량을 또 운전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카니발이요.
네.
2.2 R엔진 들어가죠.
네, 맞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제가 너무 디젤 차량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었어요.
네.
다시는 내가 디젤 차를 타나 봐라.
아. <laughs>
근데 그냥 가솔린 같은 느낌?
가솔린 같은 느낌 정도 나세요.
예.
와, 정말 최고의 칭찬이십니다, 대표님.
네.
예.
이 정도라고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그 S클래스 350D 디젤에도 들어가는 엔진이다 보니까 되게 실키한 느낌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사실 이번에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공회전 시 들어간 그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정말 획기적으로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아예 엔진이 꺼져 있다 보니까 소음이라든가 진동 자체가 올라오질 않으시죠. 예.
예. 소리 자체가 듣기 좋은, 예, 묵직, 예, 그런 느낌.
예, 묵직하고, 예. 아, 맞습니다. 네.
뭐 이런 이 지금 소리가, 그쵸.
사운드가 좋죠. 네. 아무튼 대표님 정말 바쁘신 와중에 아직 사모님 식사도 못하셨다고 하시는데 <laughs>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아닙니다.
예, 앞으로도 이 영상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 다음에 또 소개자분에게도 부끄럽지 않도록 잘 관리해가지고 나중에 또 메르세데스 벤츠 사실 때 제 얼굴이 떠올릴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해서 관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앞으로 벤츠를 구매하실 때는 무조건 그 한성자동차 송도에 그 이정명 부장님께 꼭 연락을 주시기를, 정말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네. 네. 예. <laughs> 열심히. <laughs> 아, 그 정도인가요? <laughs> 네.
네, 정말 제가 지금까지 뭐 많은 분들 만나뵀지만 정말 열정을 다해서 정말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쵸. 네.
잘하실 거라고 또 생각하고 그 주변에 많으실 것 같아요. 워낙 잘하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진짜 영상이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작은 선물 하나 가져왔는데 뒤에 골프공인데 인쇄, 이 골프를 안 치실지 모르는데 그냥 인쇄를 좀 해갖고 왔어요.
예. 네. 선물이요? <laughs> 아, 진짜요, 대표님? <laughs> 아, 저는 골프 치죠, 예. 아, 진짜요, 대표님?
네, 그래서 자꾸 <laughs>
인쇄를요? 타지 않게 의도치 않은 지금도 이제 너무 깜짝 놀라서 두근두근 거리는데. 예.
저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랑 여기 부장님 카톡 프로필
네네. 이게. 와. <laughs> 와, 이게, 아니, 이게, 우와, 대표님, 이게, 아니, 이런 식의 골프공도 인쇄가 가능, 와, 대표님, 놀랐습니다, <laughs> 지금.
전시라도.
아니요, 대표님.
<laughs>
너무, 이거 너무 근데 귀해가지고 제가 이거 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맨날 이거 홀에 빠져가지고.
예.
<laughs> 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진짜, 와, 정말.
아니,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감사한데 뭐 표현할 방법은 없고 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와, 진짜. 생각지도 못한 선물인데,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네.
와, 진짜 잘 쓰겠습니다.
네.
와, 여기 옆에 AMG 로고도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는데, 와, 대표님 진짜 저 지금 약간 지금 눈물이 좀 <laughs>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와, 대표님 진짜 너무, 예, 아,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대표님.
감동받으셨나요? <laughs> 저도 이 차 받고 감동받았습니다.
아, 제가, <laughs> 갑으로 놔두겠습니다, 진짜.
<laughs>
와, 이거는 정말 제가 어디 진짜 막 이거 행운의 골프공으로 해서 이거 잊어버리면 너무 눈물 날 것 같아요, 대표님 진짜. 와, 아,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요.
네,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도 건승하십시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차량 출고는 잘 마쳤습니다. 예, 대표님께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게 돼가지고 지금 <laughs> 너무 감동적이어서 말이 안 나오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한성자동차의 이정명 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